오늘은 홍보물 작업 잘 하고, 자, 볼링 한 게임 치러 갑시다.
네.
어, 자신 있습니까?
표정이
<laughs> 자, 마스크 다 하고, 마스크 코까지 다 똑바로 하셔야 됩니다. 성준이는 똑바로 안 했는데,
손내해야 돼요.
어, 마스크 코까지 딱 새로, 새로, 성준이 새로 마스크 손 보고 코까지 딱 하고 딱 꼬그리고, 옳지.
저도 다 됐어요.
다 마스크 해야 됩니다. 나갑시다. 자, 신발 그 의자 밑에 놔라. 의자 밑에, 의자 밑에. 의자 밑에 놓고, 그러고 자, 공. 자기 공 무게 너무 무거운 거 잡지 말고, 너무 무거운 거 하지 말고, 성준아, 공, 공. 공 너무 무거운 거 잡지 말고, 성준이 십일 파운드. 십일 파운드. 그러고 준규하고, 야, 그 옆으로 와야지. 옆으로, 옆으로. 어.
저는
자, 자기 공 그 잡았으면 그 위에 올려놓으세요. 그 위에 올려놓으세요. 어, 어, 너무 무거운 거 하지 마. 적당하게 자기 몸무게하고 맞는 거 한 십일 파운드 정도 주면 들어갈 거야. 십일 파운드. 어,
강의사는 아직도 공 들고 뭐
어. 어. <laughs> 어. 아니, 아니, 아니. 그, 어, 맨 거기 있어야 돼. 어, good shot. 오, 야, 어, 아, 세 개.
몇 개 남았어요? 와, 일곱 개네.
야, 준규.
오, 진짜.
자, 강의사 먼저 쳐. 어. 없다. 요새 없는 것 같더라. 자, 준규씨 화이팅!
그러면, 그러면 네 개 할까요? 네?
어?
네 개 할까요?
네 개가 되겠나?
그러면 선생님하고 강의사님을 선생님 하나 걸어도 되겠네요.
<laughs> 어. 오! 어! 다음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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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. 자, 강의사 먼저 쳐라. 어, 어, 어. 자, 성준이 한 번 더. 요, 어. 자, 똥통에 빠졌습니다. 야, 성준이 스페어 처리했다.
완전 개판이야.
와, 잘한다.
그냥.